네, 오늘은 그 5월 9일, 네, 일본은 어머니의 날인데 한국은 어제 어버이날이었죠. 네. 오늘은 고베에 와보신 분들은 야, 고베가 이런 곳이 있었나 할 정도로 새롭게, 네, 코로나 때문에 없었던 명소가 새로 생겨가지고 소개를 할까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뭐 일본을 오시지는 못하지만 조금이나마, 네, 조금 즐길 수 있는 그런 잠깐 시간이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요게 이제 고베 산노미야, 네, 산노미야 역이죠. 예, 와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산노미야 역이 고베역 다음 이제 고베역인데, 고베역보다는 훨씬, 예, 고베에서는 명소입니다. 그죠? 여기에 내려야 모든 걸 다 고베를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위에 민트 빌딩이라고 고베 신문 빌딩이죠. 저 맞은편에는 이제 고속버스가 공항에서, 간사이 공항에서 타면 저기 앞에서 내립니다. 그죠? 네. 자, 여기서 이제 JR이라고 써 있죠. 그죠? JR은 국철인데, JR은 그 고베에서 중간으로 달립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큐, 네, 한큐라는 저 지금 가는 전철, 예, 지금 가는 저 빨간색 전철, 저 지하철이 산으로 다닙니다. 그죠? 네, 산으로 다니고, 그 다음에 한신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신은 저 바다 쪽을 다닙니다. 남쪽으로. 네. 예, 일본은 전철은 잘 모르겠지만 고베는 세 가지 역이, 그러니까 지하철이 다니는데, 북쪽으로 다니는 거는 한큐, 그 다음에 중앙으로 달리는 거는 국철 JR, 그 다음에 남쪽으로 다니는 거는 한신, 예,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새로 생긴 빌딩이죠. 고베에 와보신 분들은 야, 이게 산노미야 JR JR역 옆에 이런 게 생겼나 할 정도로 이제 이렇게 새롭게 생겼습니다. 여기 위에는 호텔이고 밑에는 백화점으로 이루어졌는데, 고베가 옛날에 그 지진이 일어나는 바람에 그때 6,500명 정도 죽었다 그러죠. 그때 여기 이제 여기도 피해를 입었다가 한큐가 다시 이렇게 복원을 해가지고 벌써 몇 년 만입니까? 이게 큰 이제 호텔로 복원을 했습니다. 한큐, 한신이라는 두 개의 회사가 있는데, 간사이에서는 이제 굉장히 유명한 두 회사인데, 국철도 하고 아파트, 데파트도 하고, 그러니까 그 백화점도 하고 여러 가지를 많이 합니다. 여러 가지 말합니다. 자, 여기 이제 바로 앞에 이게 맥도날드가 있죠, 그죠? 네, 맥도날드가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신호가 바뀌어서 건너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이제 오른쪽으로 돌면 여기 이제 요게 요 거리도 뭐 먹을 것도 많고, 네, 술집도 많고, 제가 다음에 이제 술집을 한번 소개를 해 드리겠는데, 저는 술집에 가지는 않으니까 술집에 들어가지는 않지만, 이 작은 고베에서 인구 160만입니까? 150만입니까? 그 정도 고베에서 술집이, 스나크 바라는 데가 술집이 2,000개가 넘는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그죠? 네. 자, 이렇게 이제 새로 생긴 건물입니다. 네. 네, 새로 생긴 겁니다. 한큐 고베 산노미야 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새로 생겼죠. 네. 이렇게 깨끗하게 단장을 했습니다. 밑에 타일을 보시면, 자, 이렇게, 그죠? 완전히 깨끗하게 단장을 하면서 새로운 명소로 떠올랐습니다. 제가 지난주입니까? 소개해드렸던 센타로, 예, 그것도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이게 고베가 역시 이게 이국적인 좀 풍물이 있어가지고, 예, 이렇게 새롭게 완전히 단장을 하였습니다. 네. 아주 깨끗하죠. 근데 타이밍이 좋지 않습니다. 그죠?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전부 다 이제 문을 닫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개점하는 타이밍은 별로 좋지 않다. 네. 여기 보면 그 바로 밑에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참 희한한 게, 그죠? 네. 어떻게 지하철 밑에, 전철이 다니는 밑에 이렇게 이걸 갖다가 다 개조를 해서 이렇게 만드는지. 이 스타벅스는, 네, 오늘은 사람이 거의 없네요. 그죠? 네, 거의 없습니다. 네, 생각보다 그렇게 넓지 않네요. 넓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거의 뭐 손님이 한 명도 없어, 어떡해. 생각보다 넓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저녁에 이제 가로등이 딱 비치면 굉장히 이제 깨끗한 거리로 변신을 하였죠. 예전에는 이쪽은 여러분들이 와 보셨을 겁니다. 이쪽은 여러분들이 와 보셨는데, 이쪽은 굉장히 허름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 문을 닫았죠. 다 문을 닫았습니다. 5월 11일까지. 네. 4월 20일에서 5월 11일까지 문 닫습니다 했는데, 이게 그죠? 또 연장이 됐죠. 이달 말까지, 그죠? 이달 말까지 연장이 됐습니다. 일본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좋은 게 8시까지 영업을 하지만, 문을 닫고 8시까지 영업을 하루에 50만 원씩 보조가 되죠. 그죠? 참 대단합니다. 네. 야, 이거 이쁘네요. 요 가게는 합니다. 그죠? 타이 요리네요. 타이 요리.
예, 이렇게 이게 타이 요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네. 예, 요런 게 이제 되어 있는데 안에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지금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외국인들이 오게 되면 굉장히 명소가 되겠지만 지금 현재는 거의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참 문제입니다. 그죠? 네. 요 가게가 문이 열렸네요. 요 가게가 문이 열렸는데 요거는 뭐 하느냐 하니까 투스투스라면은 뭐 치약인가? 네. 아, 델리 카페 와인 비스트로 되어 있습니다. 아, 와인 팔고 그런 것 같은데요. 네, 손님은 거의 없습니다. 네, 요 안쪽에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또 가보면 카카오 삼파카 고베. 이것도 와인 파는 데다, 그죠? 와인 파는 데 같은데요. 카카오 삼파카 고베. 네, 와인 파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올 때마다 이 줄이 서기가 있는데 이게 보니까 왜 줄 수 있나 보니까 약 지금 30분 정도 걸린다는데 여기가 대만 빵 있지 않습니까? 아, 한국에서는 옛날에 대만 빵이 뭐 그 오일을, 네, 기름을 많이 쓴다 이래가지고 철수를 했다는 이야기도 들었는데 여기는 이렇게 줄을 서가지고, 네, 네, 대만빵. 여기는 뭐 줄을 막 굉장히 서가 있더라고요. 네. 여기는 이제 한큐 지하철 들어가는 이제 입구고요. 도나츠. 여기는 옛날부터 있었습니다. 자, 여기 보면 바로 뒤쪽에 이렇게 좁은 골목이 있죠, 그죠? 좁은 골목이. 요 한국 태극기 보이죠? 한국 태극기. 이케라고 되어 있는 한국 태극기 보이는 이 포장마차 비슷한 게 있습니다. 요 뒤쪽 골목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쪽 골목은. 네. 뒤쪽 골목은 이렇게 되어 있지만, 뭐, 코로나 때문에 장사를 거의 안 하죠. 요 집은 손님이 많던데, 그죠? 네. 고베 뉴월드라고 되어 있네요. 뭘 파는 거야, 도대체? 뭐 스파게티하고 빵하고 샌드위치 이런 거 파는 거죠.
자, 이렇게 새로운 이제 거리가 명소가 만들어졌습니다. 고베 오셨던 분들은, 네, 야, 이게 새로 생겼구나, 이렇게 잘 모르실 것 같아서 다른 데는 와서 보신 분들이 많고, 그죠? 네. 그래서 한번, 네, 소개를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올라가면, 이렇게 가지고 우회전으로 올라가면 이쿠타 신사가 있죠. 예, 아마 고베 여행 오신 분들은 이쿠타 신사를 다 가보셨을 겁니다. 이쿠타 로드라고 되어 있죠. 예, 이쿠타 로드로 되어 있고, 이렇게 쭉 올라가면, 네, 이쿠타 로드로 되어 있고, 여기도 다 음식거리입니다. 그죠? 제일 끝쪽에 보면 저게 이제 이쿠타 신사가 제일 안쪽에 보입니다. 그죠? 네. 다음에 이쿠타 신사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반대쪽이죠. 네, 반대쪽. 지금 왔던 걸 다시 돌아갑니다. 돌아가면 여기는 옛날부터 있었던데, 상키타 토리, 상키타 골목, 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돼 있는데, 서시집, 예, 서시집. 서시집. 아, 근데 이 라면집 있지 않습니까? 이 라면집이 참 맛있는 것 같아요. 가보지는 않았는데, 네. 가보지는 않았는데, 예, 항상 여기 사람들이 좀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붕어빵. 여러분들 잘 아시는 붕어빵인데, 한 개 2,200원. 근데 한국 붕어빵하고는 좀 틀립니다. 팥이 좀 많이 들어있고 크기도 좀 큽니다. 그죠? 네. 요 붕어빵집. 예. 그 다음에 요 라면집은 제가 다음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는데, 요 라면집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편의점도 그죠? 한국은 여러 편의점 많지만 여기는 뭐 세븐일레븐입니다. 세븐일레븐하고 다이소입니까? 다이소입니까? 거기가 뭐 거의 독점입니다. 그 다음에 패밀리마트. 패밀리마트 이렇게. 여기도 보면 뭐 저녁 되면 이렇게 나와가지고 한잔 하세요, 한잔 하세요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잔 하세요, 한잔 하세요 하더라도 일본말을 잘 모르면 들어갔다가는 큰일 납니다. 그죠? 네. 여기는 뭐 새로 생긴 것 같은데 뭔가가 콘타, 아, 커피숍이다. 그죠? 커피숍이 좀 특이한 커피숍입니다. 안쪽에 보면 이렇게 칸막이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1인용 커피숍입니다. 1인용 커피숍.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 잘 아시죠? 고베 오신 분들은 여기 다 가보셨을 텐데, 스테이키란도. 원래는 스테이키 랜드지만 일본식 발음으로 스테이키란도죠. 그죠? 예, 스테이키란도. 여기가 거의 뭐, 예, 여기하고 뒤쪽으로 다 연결해 가지고, 예, 여기가 제일 명소입니다. 그죠? 네. 스테이키 먹는데, 여기가, 자, 스테이키 한번 볼까요? 예, 이게 뭐, 유명하니까. 스테이키 세트 180g 해가지고 32,000원. 네, 32,000원 하네요. 그 다음에 탱구 스테이키 세트 해가 160g인데, 아, 텐더 스테이키 세트네요. 42,000원. 톡센 로스 스테이키 세트 해가 180g, 스페셜 라이언 스테이키 세트 해가지고 64,000원. 네, 가격이 대충 이렇습니다. 그런데 오시면 보통은 64,000원짜리 저걸 먹죠. 그죠? 64,000원짜리 저걸 먹는데, 점심 특선이 있습니다. 점심 특선이 있는데, 지금 점심이 아니기 때문에 메뉴판은 없지만, 점심 특선이 좋습니다. 그죠? 네, 100g에 한 12,000원 정도 하나요? 네, 여기입니다. 스테이키란도. 여기도 있고, 요 뒤쪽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네, 오시면 항상 이 집입니다. 그죠? 관광객들 가장 많이 오는 집입니다. 네. 스테키란도가 처음에는 제가 왔을 때 여기 있고 뒤에 있고 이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네. 한 집입니다. 한 집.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고베 비프 이래가지고 고베는 고베 소고기가 유명하죠. 유명한데 그 스테키란도 가서 스테이크 먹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차츰차츰 이제 굽는 고깃집, 예, 야끼니쿠라 그러죠. 굽는 고깃집을 소개해 드릴 텐데 그 집 위주로 가셔야 되지, 안 그러면, 예. 여기는 야끼니쿠 타베호다라고 되어 있죠. 야끼니쿠 무한리필입니다. 10,000원 가지고 무한리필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가보진 않았지만 뭐 10,000원 가지고 90분 동안, 네, 여기 되어 있죠. 90분 동안 야끼니쿠 타베호다이 10,000원 되어 있습니다. 1000엔이니까 10,000원이죠, 그죠? 네. 뭐 이런 집은 요즘 장사가 안 되니까 이렇게 다 전부 다 테이크아웃을 해가지고 오벤토, 그 도시락을 많이 팝니다. 그죠? 네. 여기 뭐 젊은 사람들이 돈이 없는데 고베 왔다 이러면은 이런 데 괜찮나, 그죠? 10,000원에 뭐 고기 무한리필이니까. 네. 그렇게 되어 있고, 지금 장사가 안 되니까 전부 이렇게 밖에 나와가지고 삐끼칩니다. 소위 말하는 뭐 와서 드세요, 와서 드세요 그러는데, 예.
여기도 뭐 중국집이, 네, 중국 음식점들이 있고 하는데 여기는 뭐 그런 데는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기는 뭐 거의 다 면세점이죠. 네. 일본에 오시면 전부 다 이런 가게들이 많은데 다음에도 저기 한국말로 다 쓰여져 있는 그 모토마치에 한 곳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 쇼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참 코로나 문제다, 그죠? 네, 빨리 끝나야 되는데 지금 일본에서도 문 닫는 가게가 엄청나게 많고, 네, 자살하는 사람들 많고 뭐 힘들어가지고, 그죠? 네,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수습이 돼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시 생활로 복원해가지고 모두들, 네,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시기가 빨리 왔으면 합니다. 여기 이제 버거킹 있죠? 네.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KFC 있습니다. 저는 뭐 이런 걸 햄버거를 좋아하지 않지만 젊은 사람들은 한 끼 해결하는 데는 뭐 최고죠. 자, 이렇게 해서 처음에 제가 갔던 곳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시간은 좀 걸렸지만, 네, 천천히. 혹시 또 고베 여기도 한번 찍어주세요, 저기도 한번 찍어주세요 하면 옛날 추억 삼아서, 그죠? 네, 그렇다면 제가 언제든지 달려와서 찍어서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한큐 전철이 다니고 있고, 네, 민트 건물이 있고, 그 다음에 새로 생긴, 네, 고베의 명소. 이제 명소, 이제 만약에 이제 이게 비행기가 뜨기 시작하면 여기가 이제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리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다음에 오시면, 네, 꼭 한번 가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오늘 휴일 남은 시간 잘 보내시고, 네, 편안한 휴일 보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